시작합니다. 자, 스피드!
아,
정면 충돌. 어, 근데도 뭐 많이 밀리진 않네요.
네.
자, 로봇 헌터는 순간이동이 굉장히 빠르긴 하네요.
아, 맞습니다. 지금 그 바퀴가 굉장히 작아 보이지만 알피엠이 굉장히 높은 구조로 지금 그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피드가 훨씬
네. 네.
아.
빠른 겁니다.
자, 그래서 얼핏 보면 그 회전 그 날개가 전혀 보이질
네.
어!
않아요. 자,
자,
어, 벽
벽을
지금 벽 쪽으로 밀어붙였어요.
쪽에 역시.
자, 일단 벽 쪽으로 밀어붙여서 올렸어요.
올렸습니다.
아, 올라탑니다.
아!
아!
아,
다시
자,
네.
내려오나요?
아, 너무 저 빠르게 빠져나오면서 자, 로봇 헌터를 다시 떨궈뜨리는.
일단은 그 위치를 볼 때 그 지금 그 로봇 헌터 같은 경우엔 그 지상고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자, 벙커! 와!
아!
아, 네.
조정이 있습니다.
아, 아쉬워요.
아!
자, 함정 바로 목쪽에서 방향이 틀어지네요.
다행이네요. 네, 예.
자, 다행이고,
로봇 헌터 입장에서는 상당히 다행입니다. 예.
자, 빠져나올 수 있을지.
자, 다시 한번
아, 다시 한번!
다 왔어요.
아, 네.
자, 이렇게 스피드 승 경기 시작합니다.
자, 아무래도 탐색전이 좀 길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다가가고 있습니다, 스피드.
네, 자,
아, 사실은 지금 비스마르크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있는 그 제어부가 그 릴레이 방식으로 돼 있어서 아, 순간적인 가속력이 빨라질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예. 자, 리프트 한번 들어봤는데, 네, 허,
자, 지금 스피드 같은 경우에는요, 비스마르크의 저 리프트에
어,
이야, 네, 위험한
와,
빠져나왔습니다.
상황 벌어졌죠.
아,
자, 자, 비스마르크가 오히려 공격을 했다가 위기를 당할 뻔했어요. 자, 벽 쪽으로 몰아붙이고, 아,
쉴 새 없이 몰아붙이다 뒤에 걸렸어요.
아, 네, 리프트에 전복이 되나요?
자,
아, 다행히.
자, 뭐 접전이네요.
네.
시작부터 사기창의 위력 그리고 스피드, 엄청나게 빠른 속력.
빠져나왔습니다. 스피드.
네, 좋아요.
스피드로서는 계속해서 후면 공격에 들어갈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비스마르크의 후면이 약한 부분이기 때문에 아, 그쪽을 주요 포인트로 지금 공격을 할 가능성이 높죠. 그 회전 무기가 있지 않아서 그 후면을 공격한다 하더라도 뭐 파손이나 이런 그 데미지를 주기엔 좀 약한 부분도 있고요.
자,
지금 비스마르크 내부에서 연기가 나고 있습니다.
그래요.
어, 지금 불이, 아, 비스마르크 지금 자, 로봇에 불이 붙었어요.
불이 붙었어요. 자, 지금 로봇에 불이 붙은 상황입니다. 자, 기권을 선언합니다.
자, 시작합니다.
네, 역시 빠르죠, 스피드.
자, 바로 뒤로 쫓아붙었어요.
저 후면이 약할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 후면 공격 들어갑니다.
자, 비키라 어디인지 지금 못 찾고 있는. 자, 벽 쪽에.
어, 네. 함정으로 바로 걸어올라.
어, 자, 하우스 로봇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아, 네.
벽면에 심하게 부딪히고 난 이후에 움직임이 없는 것 같죠?
네. 좀 작동이 네, 힘들어 보입니다.
네, 사실은 지금 그 한쪽 바퀴가 헛돌고 있는 상황에서 어,
예.
아,
움직임을 어, 원활하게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마당새도 흥분했어요. 예, 막.
나가라 이거죠.
이거죠.
자기 구역에서 네, 아,
자, 일단 자,
비키라!
거기서 나와 있고요.
움직일 수 있으면 경기를 계속 하는데,
네.
아, 네, 고라니 몰아붙이고 있는 스피드.
아, 비키라 기권
비키라 조서 선언을
기권 선언합니다.
선언합니다.
했습니다.
네. 경기 시작합니다.
아, 역시 이런 거 스피드.
자, 스피드!
정면 대결
아,
네!
들어갔네요. 아, 회전 블레이드가 가속하기 전에
자, 지금
네, 정말 스피드!
자,
스피드, 스피드를 내면서!
말 그대로, 네.
어,
강력한 회전 블레이드로 반격을 가할 채비를 마치고, 자, 일단은 뭐 시작하자마자 한번 호출이 났어요.
예.
네.
자, 자, 멋진 크롬 블레이드.
아, 불꽃이 튀고 있습니다. 아, 일단은 스피드가 그 밀어붙이는 어떤 그 공격 포인트를 보면 지금 많은 좀 점수를 따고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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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후면 쪽에 있는 사각형 돼 있는 그 강철 부분이 워낙 튼튼하기 때문에 회전 무게에 맞서서 후면으로 간혹 공격을 하기도 하네요.
네.
자, 앞쪽이 오히려 조금 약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어.
자, 일단
와, 스피드가 정말 많이 밀어붙이는 것 같아요.
예.
자, 블레이드를 막았어요. 일단 근접해서 붙어 있으면 저 블레이드가 소용이 없거든요.
그렇죠. 네, 무용지물이니까 일단은 근접 공격으로 해서 화상 공격을 지금 펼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렇죠. 자, 경기 잘 풀어가고 있는 스피드.
예.
자, 네.
볼만한 여력을 주지를 않고 있습니다.
예.
공간을 안 주고 있어요. 네. 엄청난 파괴력을 갖고 있는 두 로봇.
예.
자, 지금 뭐 머리를 맞대고 뭐 힘대결이에요. 네.
스피드와 로봇 헌터의 숨막히는 명승부전. 그 승부를 결정짓는 중대 사건이 발생하고 말았으니 질주하던 로봇 헌터의 바퀴 하나가 빠져버리고 만 것이다. 로봇 사냥꾼, 로봇 헌터의 운명은 여기서 끝나고 말 것인가.
자, 움직이지 않는 것으로 판정이 되면 이십 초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예, 그렇죠.
자, 이십 초 카운트다운이 들어가네요. 자, 이십 초 안에 움직여야지, 못 움직이게 되면 이대로 경기는 끝나고 스피드가 배틀 제왕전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
바퀴가 하나가 빠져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로봇 헌터의 바퀴가.
이, 일.
이, 일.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시작합니다.
네, 역시 지금 스피드 살짝쿵 옆으로 피했습니다.
자, 자, 스피드.
네, 한 템포 여유를 한번 두고 있는 스피드.
자, 웬만하면은 정면 쪽으로는 안 내주는 게 제일 낫죠.
그렇죠.
예.
회전 무기를 피해서 계속해서 옆으로 가는데, 아!
자, 아! 지금 제우스 투가 말이죠.
네.
약간 방향 조정이,
아, 원활치가 않아 보이죠?
네, 힘들어 보여요.
예, 지금 약간 한쪽으로만 지금 쏠려 있거든요.
아,
자, 이렇게 되면은 글쎄요.
아, 네, 내부적
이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수신 안테나 부분이 지금 불이 붙었어요.
아, 그래요. 아, 안테나에 불이 붙었어요.
네, 저렇게 되면 수신거리가 점점 짧아지고 되고
자, 이렇게 되면
네.
제어 불능 상태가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자, 안테나 부위가 지금 입이 타서 글쎄요, 그 지금 영향이 어느 정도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자, 이렇게 되면 자, 제우스 투
네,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자, 공격 중지를 선언했습니다.
일 차 경고를 받죠. 이십 초 동안에 자,
아, 삼, 이, 일,
이, 일.
자, 바로 경기가 시작합니다.
네.
시작합니다.
아무래도 이 파워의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 사실 사실은 지금 그 외형적으로 볼 땐 약간 그 스피드가 앞쪽에 있는 돌출물이
밀어붙이기 전법.
네.
아, 공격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좀 장점은 있긴 한데, 아, 비키라도 만만치 않죠, 오늘.
네, 아!
그렇죠. 일단 비키라는 아주 낮은, 네, 낮은 지상고를 갖고 있기 때문에
지상고를 갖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좀처럼 파고들기가 좀 어려워요. 상대, 아, 그래서 지금 후면으로 지금 공격을 하고
어,
후면!
있죠. 네.
어, 벽
어,
아, 네.
쪽에
야, 말씀드리는 와중에 바로 지금 후면 공격.
무섭습니다.
아, 저기다.
경기 중지.
경기 도중 비키라의 앞부분이 경기장 틈새에 끼어 옴짝달싹 못하는 상황 발생. 로봇파워 심사위원단의 회의 결과 경기장 정리 및 양팀의 로봇 점검 후 경기를 계속 이어가도록 했다.
경기 시작합니다.
네, 아까 좀 전에 초대 당했기 때문에 비키라 입장에서는
자,
네,
위치
그렇죠.
약간
선정에 조금 주의를 더 많이 기울일 것 같아요.
자, 함정문도 열어야죠.
자, 어! 위험했습니다. 비키라가요, 그래도 굉장히 낮은데도 불구하고 이 파고들기 좀 쉽지만은 않네요.
네. 네, 그렇죠. 그, 아, 또 측면 공격 들어가고 있는 스피드. 어, 아까 했던 그, 이 전술이 주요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지금 상대 로봇인 비키라를 전복시키기 위해서 애를 많이 쓸 것 같아요.
자, 네. 네, 지금 벙커문은 열린 상태고요.
네, 다시 또 후면 쪽으로 돌고 있는 비키라.
자, 글쎄 파워면에서는 스피드가 조금 더 나아 보이는 것
그렇죠. 월등하죠. 네.
이
같고요.
그, 네, 일단은 사륜 구동이고 아까 언급했다시피
몸놀림도 굉장히 지금 빠릅니다.
아!
네.
시작합니다.
아, 피해가죠.
아, 야, 정면 충돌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지금 앞쪽에 있던 어, 부분이 한쪽이 떨어져 나가면서 자, 준비했던
네, 떨어져 나갔고 그 타이밍 벨트가 떨어져 나갔는데, 아, 근데 지금 그 회전 무기 쪽으로 감겨 들어갔네요.
그쵸, 이제
네.
아, 걸리긴 걸렸네요.
네, 걸리긴 걸렸네요, 지금.
자, 어쨌든
어, 근데 지금 앞에 무기들이 다 떨어져 나간 거죠?
자, 미끼에 걸렸어요.
네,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지금 사방벨트의 회전 무기를 주요 포인트로 사용하기는 좀 어렵게 된 상황이고, 아, 앞쪽에 떨어져 나갔지만 스피드 나름대로 할만합니다.
자,
어!
자!
네!
아, 해마 쪽.
이야!
아,
어, 순간 벙커 쪽으로 가는 줄 알았는데 튕겨났네요.
아, 이야! 이야, 지금 사방벨트 고전하고 있습니다.
자, 스피드의 자, 작전에 일단은 낚싯줄에 걸렸어요.
네, 일단은 걸렸고요.
자, 힘겨루기, 아, 벙커 쪽으로 사방불 밀어붙입니다.
아, 사방부패, 아, 벙커 앞에서
어,
이야, 거의 한 일 미터를 남겨놓고, 야!
힘겨루기. 자, 서로의 힘이 겨루다 보니까 어!
아! 야, 포인트였는데, 이야!
어,
와우.
다시 한번.
어, 뒤로, 뒤로, 뒤로.
야, 저 포인트를, <laughs> 야.
자, 이거, 야, 대단합니다.
정말 이 벼랑,
네, 이거 진짜 결승전이 진짜 완전 손을 따밀지게 하는데요.
자, 줄다리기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네, 벼랑 끝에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자, 아직, 아직, 아직 모릅니다. 아직.
이비에스 로봇파워 배틀 제왕전 일 승 스피드.